갤럭시 폴드 명품 몽블랑 케이스도 나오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이백사십만 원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꿈뻑입니다. 갤럭시 폴드 가격과 스펙, 공시 할인 금액, 응허 보조금 지원 내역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은 하신 거죠? 그럼 출발! 저는 핸드폰 십일 년 차여서 그런지 핸드폰 기종 새로 나올 때마다 별로 그닥 관심이 없어요. 일을 안 하겠다는 소리가 아니라 제가 사고 싶다는 충동을 잘 못 느낀다는 거죠. 그런데 폴드는 진짜 사고 싶더라고요. 화면충이기도 하고 너무 획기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삼성 갤럭시 에스 텐 교육을 갔을 때 폴드 얘기를 잠깐 들었는데 이백오십만 원대로 출시한다는 얘기를 듣고 바로 포기했습니다. 아니 무슨 핸드폰을 이제 하다 하다 이백오십만 원까지 주고 사래. 갤럭시 폴드 지금 아주 난리 났죠. 지금 기계가 없어서 판매를 못하고 있고 중고나라에서는 최대 삼백만 원까지 되팔렘을 한다고 합니다. 되팔렘이라니, 되팔렘이라니. 원래 나오기로 한 기간이 지나도 출시한다는 소식이 없길래 어, 무슨 결함이 발견됐나? 왜 출시 예정일에 출시 얘기가 없지? 했는데 십구 년 구월 육일에 아주 당당하게 출시됐습니다. 기기명 에스엠에프 구공칠 갤럭시 폴드 파이브지, 출고가는 이백삼십구만 팔천 원, 공시 할인은 SK는 십삼만 원, KT는 십오만 원, LG는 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선택약정은 요금제의 이십오 퍼센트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펙입니다. 스펙 한번 찝어드릴게요. 네, 갤럭시 폴드 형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블랙과 스페이스 실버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존재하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실버가 이쁘네요. 블랙이 이쁜가? 네, 출시일은 이천십구 년 구월이고요. 씨피유는 octa-core고 엘시디는 칠 점 삼 인치 되시겠습니다. 배터리는 사천이백삼십오 암페어고요. 네, 일체형이고요. 당연히. 네, 저장 공간은 오백십이 기가인데요. 이백사십만 원이면 당연히, 당연히 이제 오백십이 기가를 주셔야겠죠. 근데 에스디 카드가 미지원이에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뭐 그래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카메라는 요즘엔 뭐 다 트리플이고 카메라 요즘 다 좋더라고요. 뭐 광각 카메라 요즘에 워낙 좋게 나와가지고 다 비슷한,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당연히 C타입이고요. 네, 무선 배터리 공유 뭐 역시나 당연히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보조금. 으허 보조금은 육십 초 후에 공개. 으허 보조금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리베이트가 이 핸드폰은 이 핸드폰을 팔아도 하나도 없어요. 노트 텐은 리베이트 존나 해주는, 사실 그 외에도 저는 왜 구매를 안 했냐면은 뭐든지 일 세대는 비싸고 일 세대의 결함을 이 세대 때 보완해서 가격과 모든 면에서 합리적으로 나온다고 생각하는 일 인이라서 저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더 구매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사실 돈이 없어서. 저는 고객님들이 구매하시고 결함이나 특장점 얘기하는 걸 더 귀담아 듣는 편이라서 추후 갤럭시 폴드는 실제 좀 사용하시고 나오는 얘기들이 있다면 또 전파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상 꿈뻑이었고요. 꿈뻑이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이백오십만 원이나 주고 핸드폰을 사래. 사실 돈이 없어서.